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또 저희 집에 새로운 아이들이 들어왔어요. 일요일날 농장 가서 강명시에 있는 그 농장 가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. 이 아이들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먼저 이 아이는 창종류인데요. 짱짱하고 예쁘죠? 살짝 물도 좀 들어있고요. 되게 괜찮더라고요. 여기가 조금 상처가 난 건지 그렇게 저가지는 안 했는데요. 썩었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디 스쳐서 다쳐서 이제 아문 상태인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되게 짱짱하죠. 이 아이 이름은 처음 들어본 아이인데요. 데메테스인지 데메테든지 데메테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이름이 처음 보는 아이예요. 그래도 창종류들은 처음 보나 저거나 이렇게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. 근데 이 아이는 되게 저렴하더라고요. 가격 보이시죠? 이게 가격인데요. 되게 저렴해요. 그래서 하나 또 이 아이도 키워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. 데메테드, 데메테스, 데메테는 아이 모르겠네요. 어쨌든 예쁘더라고요. 예쁘죠? 이 아이 살구민금이랍니다. 얼굴 3개고요. 되게 뽀사시하고 되게 예쁘죠? 살구빛. 좀 이렇게 적심은 이렇게 당했지만요. 그래도 수형이 예쁘더라고요. 저렴하고. 제가 처음에는 조금 살구미임금을 키웠었는데요. 가더라고요. 보냈어요. 그래서 그 뒤로는 한 번도 데려다가 키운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또 눈에 띄더라고요. 예쁜 게. 그래서 이렇게 또 데리고 왔답니다. 한번 또 키워보려고 데리고 왔어요. 이렇게 보면은요, 적심이 두 군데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두 군데가 돼 있는데요. 지금 흔들흔들해요. 빨리 분갈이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저는 이렇게 살구미임금이 약간 이게 초록기도 좀 들어가고 분홍기도 들어가고 좀 이렇게 살구색 같이 그런 색도 좀 들어가고 그래야 예쁘더라고요. 완전히 올금보다는 이런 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하나 데리고 와봤답니다. 이 아이 살구미임금이랍니다. 이 아이 핑크팁스인데요. 너무 예쁘죠? 되게 짱짱해요. 예쁘죠? 이 아이 그 하엽 제거해주면은 이 아이도 목대가 좀 있는 아이 같아요. 여기도 또 하나 더 데리고 왔답니다. 핑크팁스. 이거 보세요. 묵은둥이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하엽이 엄청 졌어요. 이 아이는 진짜 목대는 짱일 것 같아요. 제가 핑크팁스를 또 하나 키우고 있는데요. 그 아이가 혼자라 외로울 것 같아서 또 이런 친구를 만들어 주려고 두 아이를 더 데리고 왔답니다. 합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핑크팁스도. 이 아이도 이제 삭감이 조금 물들어가고 있네요. 예쁘죠? 이 아이는 잠시만요. 내려놓고요. 이 아이는 러우인데요. 러우도 하나 데리고 왔답니다. 목대가 아주 튼실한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왔어요. 약간 이렇게 철학기도 좀 있는 것 같고요. 되게 예쁘더라고요. 제가 키우고 있는 러우는 얘보다 적어요. 그래서 하나 더 키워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렴하게 데리고 왔답니다. 물도 예쁘게 들어있네요. 목대 보세요. 이 아이도 엄청 저렴하게 줬어요.
그리고 이런 화분도 가지고 왔고요. 엄청 가볍답니다. 정말 가벼워요. 와. 합식해 주려고 가지고 온 건데요. 진짜 가벼워서 좋네요. 이렇게 다리도 있고요. 좀 큰 거예요. 이거는 이 아이 이거랍니다. 가격이 예쁘죠? 단순하면서도 되게 가볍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롱 사각분인데요. 여기다가 러우를 분갈이 해주려고 화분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다리 4개 있고요. 이게 약간 초록색인데 이렇게 영상에는 이렇게 살짝 보라색, 청색 이런 걸로 나오네요. 이렇게 정리 좀 하고요. 이렇게 창 하나, 핑크팁스 둘, 살구미임금, 러우, 화분 2개 이렇게 해서요. 또 장을 봐갖고 왔답니다. 감사합니다.